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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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글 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영이 있성 cancellation. 현피봐, 현피, 현피. 따다다다다다다다. 얘들이 왜 이렇게 약하지? 만피가 도대체 몇 피야? 아, 5000피네. 4500피, 6000피, 5000피.
고령거드 5분 전입니다. 설겹거드 5분 전입니다.
랄라 빨리 넘어와.
그렇지, 다시 오라 해. 그렇지.
안 봐도 비디오다, 안 봐도 비디오.
형아, 이제 왔어.
그리고 우리가 서버에서 놀고 있는 것도 아니잖아.
야?
거지가 있지 않았을까?
왕구왕.
가엾고 딱한 자로다.
오, 형 여기 나 있지. 형 나요 민구 형, 나 여기 있지. 빙구 형 나 여기 있다. 빙구 형 어디 갔어?
나는 거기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중대장 형님, 저희 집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나는 형님의 그 멘트를 칠 때마다 나는 형님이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 깜짝이야, 씨. 야, 이 개새끼야! 방풀하지 마, 이 새끼야! 이 개새끼야! 맞짱 뜨자고? 해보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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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고. 어? 해보자고, 이 새끼야! 마! 두드려 패볼라, 이 새끼! 어? 대가리 깨, 아야! 아야야야! 아야, 아파라! 아이, 개새끼야! 오랄랄랄라. 어디 갔어요? 따다다다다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길 투망컨 따다다 cancellation cancellation. 자, 신화스턴 땅 cancellation 딱 망컨 딱 오른쪽으로 빠지고 왔던 길로 다시 빠지면은, 잠깐만요, 잠시만요, 한 번만요. 자자, 한 번만. 망컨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도망가야지. 망컨 어디다가 차지 써? 차지 함부로 쏘면 꼼짝 못해요. 어디 갔어? 형 어디 갔어? 쏠 수 있어! Cancellation cancel. 뭐야? 배너성? 왜 아파서 피 많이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나 있다.
저기 나타났다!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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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형님! 한 번만 봐줘! 자자자자자자, 형님, 길 한 번만 봐줘! 아다다다다! 쏠 수 있어! 자, 투망! 차지!
어디로 가야
나도 차지 있지? 어따 차지 함부로 쓰면 꼼짝 못해요. 하자 차차차차 하자 차 망컨 여기 있지롱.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영이 있어. Cancellation. 변신해. 스킬. 스킬 써. 스킬 써. 스킬 쏠 수 있어. 대핑 신화스턴 쏠 수 있어. 도망가라. 도망가라. 스킬 쓰다 끝나버리죠? 한 번 더? 도망가는데 정신없네 저 형님. 아하! 나와 이 새끼 거머리. 나와. 나 detection 없어. 빨리 나와. 배려했나? 어디 갔어 이 형? 또 왔성. 이 형 또 왔성. 차지 잘못 쓰면 혼나. 차지 잘못 쓰면 혼난다. 꼼짝 못 튀어. 꼼짝 못 튀어. 꼼짝 못 튀었는데 핸성. 간다. 간다 간다. 쇼 간다. 투망컨 위로 가기. 망컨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망컨 따다다다다다다 신화스탄 쏠 수 있어. 쏠 수 있어. 투망컨 가까이 못 왔성. 이겼성. 너무 놀리는 거 아니냐고요? 아이 이 정도인데요. 이 정도는 형님들 합법이에요. 나름 파프 10 서버의 대장님이었는데. 근데 커피 마시네. 어머! 형 또 왔쩡! 형 또 왔쩡! 옆으로 빠지기 망컨! 홀롤롤롤롤롤 홀롤롤 할머니가 홀롤롤롤 민구 형이 홀롤로 와가지고 홀롤롤롤롤. 예? 일로 왔어요. 한번 더 싸워봅시다. 자, 위로 빠지고, 자, 투망컨 헬렐레 한 다음에 바로 신화스턴 짱짱짱 짱짱짱. 아이고 아프다. 어디가 어디가 망컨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갈까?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거의 막혔쩡. 어디가? 어이구 형님 뭐선지거리 하세요. 제발 한 번만 죽어줘 형님. 유튜브가 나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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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피로 이겼다. 나있다 나있다. 자, 여기에서 창현이 창법으로 뭐를 하냐면, 오 잠깐만, 왔어! 또 왔어! 방금 전에 망 왔어! 지금 망으로 나 따라다니고 있어. 형 너무 티낭.
삼성 파티가 1.
좆됐어? 좆됐어! 망컨이었어. 좆됐어. 쏠 수 있을까? 수영이 쏠 수 있을까? 차지? 나도 있다. 쏠 수 있어. 위에서 쏠 수 있어. 못 쫓아오고 있어. 자, 망컨 오른쪽으로 갔어. 형 왼쪽 아니야. 어디가? 형 딸피야? 형 딸피야 어떡해? 딸피? 딸피야? 형 나 신화 스킬 나온다. 쏠 수 있어. 투망컨 옆으로 빠지고 쏠 수 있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6시로 빠지고 3시로 빠지고 망컨 해주고 신화스탄 계속 쏠 수 있어. 오, 돌려서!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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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했던 네가 나를 오오오 피피피피 형 피피 형 피바 형 피 형 피 형 피 형 피 형 피 형 피 형 피 형 피 형 피 형 피바 형 피 형 피 따다다다다다다다 다이 덕식 씹새끼야 개새끼야 착한 새끼야 나쁜 새끼야 씹새끼야 착한 새끼야 유튜브가 나있다 나있다 나있다.
잘 쓰겠습니다. 화이팅. 형 오랜만에 왔는데 너무
민심 떡상이야 떡상이야 민심 떡상이야. 왕녀랑 싸우면 되지. 떡상이야 떡상이야 민심 떡상이야. 알았냐? 형님들 내가 막피 원조 정리 1세대 떡상이야 떡상이야 민심 떡상이야 민심 떡상이야.
전라도도 화제 많이 잡.
알았냐? 근데 형님들 나 하나 물어보자. 나는 그냥.